그러니까 딴 얘기는 아니고요. 내가 너를 뭐 하겠다고? 평행 이동하겠어요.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하기 때문에 뭐는 변하잖아요. 이 기울기가 변하지 않지. 아, 그거를 아십니까? Y축 평행 이동은 너에게 영향을 줘? 안 줘요. 그래서 모양도 변하질 않아요. 즉 여기에서 기울기가 2짜리인 직선을 그릴 수 있니? 라고 물어보는 거거든. 그럼 내가 우선 얘를 한번 기준 잡아볼게. 기울기가 2라는 거는 한 칸 갈 때 몇 칸 커져야 돼? 두 칸 커진 거지. 그래서 너랑 너를 이어주면은 아, 기울기 2짜리래. 그럼 너를 평행 이동해서 너를 만들 수 있다 없다? 만들 수 있습니다. 왜? 기울기가 똑같으니까. 그러면은 내가 너를 잡으면 마찬가지로 기울기 2짜리 만들 수 있지. 왜? 한 칸 갔을 때 두 칸 커진 이 점이 또 생기니까. 그럼 요 점이랑 이 점을 이으면 마찬가지로 기울기 2짜리인 직선이 탄생할 거라고. 아, 근데 여긴 안 되겠다. 왜? 얘랑 이제 기울기 2짜리를 만들려면은 한 칸 갔을 때 두 칸이 올라가야 되는데 아, 점이 없어. 그래서 너는 안 돼. 너도 안 되겠죠. 이렇게 해 나가면 돼요. 그럼 너는 될까? 네. 왜? 한 칸 갈 때 두 칸 커진 이 점이 존재하니까. 너랑 너랑 짝꿍이지. 이렇게 이어주면 되고, 마찬가지로 너도 아, 짝꿍 있어요. 그럼 너도 되네. 됐나요? 여기서부터 안 되지. 그러니까 이 세 번째 라인 3층부터는 안 되는 거야. 4층도 안 되는 거야. 왜? 한 칸 갔을 때 두 칸 커지는 점이 없거든. 짝꿍이 없거든. 그래서 이번엔 넌 있어요? 없어요? 있죠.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아, 이렇게 짝꿍 있잖아. 마찬가지로 여기도 아, 이렇게 있는 거지. 내가 지금 찾는 점이 총 몇 개가 나오냐면은 여기서 시작하는 거, 여기서 시작하는 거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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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러니까 총 몇 가지가 나와요? 6가지는 이 6개의 점을 가지고는 기울기가 얼마짜리인 2짜리인 직선을 만들 수가 있다.